자, 리오 오자고 한 데가 여기 맞아? 여기가 어디야? 달링 하버 달링 하버, 그지? 아 <laughs> 어때? 워터 어때? 끝. g 조심히 가, 빠지지 말고. 안돼 신발 안되려야너 신발 없어. Okay. It'll dry. It'll 그러면 It'll dry, very 냄새나 드라이 안 되면 냄새 나서 그래. 리오가 물에서 놀 거면 신발을 벗고 아빠한테 줘야 돼. 아저씨도 신발 들고 있지. 봐. 네 뭐야? 너무 좋다, 날씨. 저도 만더 있어. 좋아차 온다, 차. 차. 자, 아이들의 천국, 딸링 하바. 리오, 배고프면 뭐부터 먹을까? 진짜 안 배고파? 지금 오스트레일리아 오픈하고 있어요. 안녕스세요 네. 할수 있지. 근데 리오 신발 벗고 갈래? 빠지면 어떻게? 알았어. 아빠 여기 있어? 아빠 저기서 기다려. तो इसलिए नहीं करूँगा चलो 형아들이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지? 가복 줄 서, 그러면. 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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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

리오는 어떻게 탈거야? 리오야 빨리 뿅 갈거야? 아니면 천천히 쪽쪽 쪽쪽 갈거야? 아빠가 푸쉬해줘? 아빠 정말 세게 푸쉬해줘? No Little bit slower Little w h a t about the express? Express e i e 뿅 No, thank you. We are we are come back a bit more.

아빠가 도와줄까 아니면 리오가 혼자 탈 거야? Okay. 진짜? 아빠 푸시 안 해도 돼그으면 푸시 안 해도 돼? Yeah. 안 해도 돼? Yeah. 아, 리오. 리오 너너 뒤로 서야 될것 같은데. 그 조그만 동생 뒤로. 어. o 렇게 리오. 자, 할수 있어? Yeah, 자, 저, 저. 오케이. 아빠 잡고 있을게 하. 전치나푸포유 o w i n g to push 가는 거야. 저기 가서 내리는 거야. 슉. 오케이 잠깐만. 잠깐. 기다, 기다. Okay, stay here. 윙. 위바위보 오케이, 이리와 내가 다음으로 가어 다음? 어떤거? 다음 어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자! 가위바위보! 어 오케이, 고. 자 가위바위보 <laughs> 에 가위바위보 어떻 할거야? 가위바위보 해서 해야지 자. Oh, you get it. Yeah, you get it. 오! 이게 레이어, 이게 레이어, 이게 레이어, 이게 레이어, 이게 레이어, 이게 레이어, 이게 레어 이게 레이어, 이게 레 You can. Okay. You can. Okay. Oh. Woohoo! You forgot this part. Oh. Daddy, you, forgot the, this part. you forgot this part. Oh, dear. You forgot this part. Anna. I'm never, I'm never forget here. Daddy, you forgot one part. <laughs> Daddy, you forgot one part. Stop. Why? You missed one part. Daddy, let me up me up Woo. Woo. so 왜 내려올라고요. 거기 그래? 신발에 뭐 많이 들어가 는지 어. <목소리> you don't need to wait. y o <목소리> 옆에 옆에 친구하고 부딪히면 안 돼. 회사라고? 그래서 뭐 하네? a n y o e s I can't m e this around? Yes. 다 push me now. 괜찮 sure? Yeah. 다 i t It's n o 점프 거야? 점프 응. 거야? Get 응. okay, ready. Go. you're g o a 이거 서서도 탈수 있어? 어떤 거탈 거야? spider Spider-Man 가 봐, 올라갈 수있 어. 응? 이제 올라 가 봐, 올라 가야지. 올라 가서 이렇게 삥 해서 저 빨리 갔다 와야지, 이렇게 삥 돌아야지. 절로 가야 절로. 어디 가려고? 자 아빠, 손잡 아빠, 이손 아빠, 아빠, 이런 아빠, 일어나빠 이런 아빠, 이런 아빠, 이런 아빠, 수 있어? 이런 아갈수 있어? 빠 이런 아 자, 자, 런 자, 자, 아빠, 아빠, 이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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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빠, 이 아빠, 오와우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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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웠어? 안 무서웠어? 여기도 뛸 거야? 여기도 다리 아플 텐데. 오. 스파이더맨인 줄 알았어. 니가 뿌이. 위, 잉너 동글게동글게 불렀어? 동글게동글게 불렀어? 그 п р 게임이잖아잘 불러봐 그러면 no, 예. 과연, 리오가 여기까지 올수 있을까요? 응? 뭐가 있었어? 맥도날드 저기 있네. 맥도날드 저기 있네. 야, 많이 셰익하지 마. 위에 형아들 있어 무서워. 예. 해봐. 할수 있어. 해봐. 자, 아빠가 자 이렇게 잡아줄게. 엉덩이, 엉덩이. 오, 엉덩이 잡아줄게. 자, 됐다. 스파이더맨, 고 살아야지. 선틀어야지. 뭐 먹을까? 뭐먹 거야? 옆에 맨. h y let me go. o n e second. I m got to move out there o k a y Let's go. 저리 로가로로가야지뒤로 가서, 저거 로가 저거 봐, 서 저거 하는 저거 봐. 서커거산와서저서커거서 저거 산으서커스서서뭐 하는 거야 우. 가보자. 그래 가볼 거야. 아니면 맥도날드 갈 거야. 맥도너. 날 가자 맥도너. 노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이로 가야지, 이로 올라가야지, 아줌마 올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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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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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붕붕 붕붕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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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붕붕 가자, 봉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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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봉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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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봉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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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아 봉봉, 아봉봉아 봉봉, 봉봉, 봉 이오야 일로 와. 오히려 아니야. 자디오야